대한민국 국민의례는 국기에 대한 경례, 애국가 제창, 그리고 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 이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순국선열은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하며 순국하신 분들을 말하고, 호국영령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 전쟁과 국가방위 중 희생하신 분들을 의미합니다. 오늘은 2025년 11월 17일 순국선열의 날입니다. 1905년 우리나라가 을사조약으로 국권을 빼앗긴 아픈 역사를 기억하고, 그날 이후 나라를 되찾기 위해 목숨을 바치신 선열들의 희생과 정신을 기리는 뜻깊은 날입니다. 그분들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버리지 않았고, 어둠이 깊을수록 밝은 빛이 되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는 바로 그 용기와 희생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이날을 통해 그 숭고한 뜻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며 선열들이 꿈꾸었던 나라가 어떤 나라였을지 함께 깊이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